여러분들은 얼마나 선택을 잘하고 있는가? 사람은 누구나 편한 길을 선택하고 싶어한다. 십 층 높이의 계단 앞에서 엘리베이터를 이용할지 제 발로 계단으로 갈지 고민한 적은 없었을 것이다. 이건 게임에서도 마찬가지인데 승리를 하기 위해선 어렵고 약한 캐릭터보단 쉽고 강한 캐릭터를 선택하기 마련이다. 그렇다면 내가 하는 캐릭터는 어떤가? 강한 쪽인가 약한 쪽인가를 선택하라 하면 약한 쪽에 속하고, 쉬운가 어려운가를 선택하라 하면 어려운 쪽에 속한다. 그럼 나는 왜 이런 캐릭터를 선택했는가? 게임을 하면서 쉽고 강한 게 무슨 소용인가? 재밌게 즐기면 되는 거지. 이렇게 현실에 매이지 않고 감성적인 사람을 우리는 낭바보라고 부르기로 했다. 오늘 나의 상대는 룰루다. 나와 같은 처지에 있는 상대를 만나서였을까? 즉석 강의를 시작하는데
지금이야!
맞추고 시작해주는. 어, E 빠졌죠? E 빠졌으면 어떻게 한다? 평타 때리고 Q하고 평타. 그리고 도망가요. 도주해! 그 다음 다시 들어가요. 다시 들어가면 쏘겠죠? 안 쏘나? 안 쏘나요? E 쓰고 평타. 아니 Q 쓰고 평타. 그 다음 돌아가요.
매 순간
들어갔다가 때리지 마. 그냥 이렇게 약 올리는 거야. 때리지 말고. 그 다음 렌즈 되면 렌즈 다시 뿌려주고. 가는 척 하다가 여기다! 보셨죠? 정말 쉽지 않습니까? 자, E를 박으러 오는데 Q 박고 Q 하고 평타 하면 돼요. 오케이? 아주 쉬워요.
미친놈이다.
똑같습니다. E 셌죠? E 갈겨요. 그냥. E는 되는 대로 갈겨. 이제는 Q를 막 갈기면 안 돼요. 왜? Why? 제리가 이제 그게 있거든요? 대쉬가 있어. 대쉬로 피할 수가 있어요. 저렇게. 그럴 땐 어떻게 해야 돼? E를 쏘고 쓰면 돼요. E를 쏘고. 가는 척 하다가 룰루를 맞추는 거예요. 이렇게. 오케이? 그러면 내가 된통 당해요. 어, 잠깐만. 이건 아니다.
도움을 드릴게요.
자, 여기 있다가 지금이야! 두 명 맞춰주고요. 근데 살짝 좀 안 좋아. 좀 빼야 돼. 평타하고 Q.
퍼스트 블러드.
아, 살짝 좀 안 좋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좀 아쉬운데. 어? 아, 까비. 자, 이제 갱을 좀 조심해야겠죠? 플래시가 없기 때문에.
이거 내가 맞을게요. 이거 지워주면 좋은데.
저주를 끝내요.
어, 이거는 이득이다. 이건 이득이에요. 지금 보시면 룰루가 좀 만만하잖아요. Q를 세 개 찍어. 만만하잖아. 어? 못 먹은 것 같은데 대포? 아닌가? 자, 대포. 와, Q 세 개 찍으니까 세긴 하다. 그쵸? 야, 씨, 나 혼자 잡겠는데. 덤벼. 이제 대시를, 대시하려고 할 거야, 이 사람. 그럴 때 이렇게 Q. 아, 까비.
어디죠?
썩어요. 자, 이렇게 두들겨 패. 두들겨 패, 그냥. 궁 배웠죠. 이제 궁 배웠으면 전체적으로 다 봐야 돼, 맵을. 그 궁 배우기 시작하면요, 소라카가 골치가 아파. 전체 다 봐야 돼. 이거 귀찮아, 이거 보는 거. 나도 귀찮아요, 솔직히 이거 보면. 이거 막 이렇게 보고 있어야 돼. 아, 지루해. 난 내 라인전 하고 싶은데. 자, 이 갈기고 Q 여기다 갈겨요. 그럼 맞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죠? 이렇게 하시면 돼요. 뭐지? 어떻게 잡았지? <laughs> 어떻게 잡았지?
미친놈이다.
<laughs> 자, 이제 뭐 bottom에서 할 게 없네. 올라가 봐. 이거 일단 붙어줄게요. 위로 가서 레드를 먹혀.
적을 처치했습니다.
봐봐요. 올라갔으니까 이렇게 됐잖아. 아니, 전 못 잡겠네. 집에 가서 주인님 살려줘야 돼요. 주인님을 너무 방치하면 안 되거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와, 저걸 맞춘다고? <laughs> 이 있을 수 있거든요. 빡빡이. 자, 이런 식으로 하면은 망했어요. 망했나?
제압되어
아, 망했네. 아하.
제압되었습니다.
아, 힐, 힐 빨리 써줄 걸 그랬나. 죽은 것 같은데. 어, 안 죽어, 저게? 아, 저게 안 죽냐. 아, 마오카이 돌아서 온다. 자, 침묵 지금 깔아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죠. 빼자, 빼자, 빼자. 빼면 이득이다. 와! 피카츄! 백만 포인트! 피카, 피카!
활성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자, 이렇게 승리를 따지면은 여러분들 다 누구나 금화에 올라갈 수 있어요.